정말 현장을 많은 방문을 통해서 네, 많이 주셨죠. 고맙습니다. 다음은 충청남도 정무부지사이신 전형식 정무부지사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충청남도 의회 정광섭 위원장님 모시겠습니다. 보령시의회 박상모 의장님 무대 위로 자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장동혁 국회의원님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송광석 범도민, 김선호 범시민, 임성대 자원봉사 대표분들 세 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미래 세대를 상징하는 어린이 사생대회 대상 수상자 신동윤 어린이입니다.
총 11분 이렇게 타임캡슐에 소장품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네, 보령 해양머드 박람회 성공을 기념하고 내일의 밑거름을 상징하는 타임캡슐.
자, 이 보령 해양머드 박람회 성공을 기념하고 자, 타임캡슐이 등장하겠습니다. 뭔가 베일에 쌓여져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보령 해양머드 박람회 성공과 내일을 품을 타임캡슐에 이제 한 분 한 분 소장품을 넣어주실 예정입니다.
네, 지금 상당히 묵직한 것 같아요. 저도 실물을 보지 못했지만 지금 또 함께 하시는 이 세리머니 내빈들께서
소장품은 뭐죠?
소장품도 상당히 궁금한데요.
네.
자, 지금 먼저 제막을 한 후에 타임캡슐이 이제 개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궁금합니다.
자, 뭐 세게 당긴다고 뭐 잘 제막이 되는 게 아니에요. 천천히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2022 보령 해양머드 박람회 그 소장품을 그리고 그 추억, 그 역사를 간직할 타임캡슐을 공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당겨주시죠.
네, 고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참 화려합니다. 지금 상당히 강할 것 같죠?
네.
자, 한 분 한 분 어떤 또 애장품을 넣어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키워드는요, 세계, 생명, 뭐있죠?
아, 네, 맞습니다. 세계, 생명, 소원, 행복, 만남, 기억, 도약, 희망, 추억, 내일입니다. 자, 타임캡슐에 간직할 소장품의 키워드입니다.
자, 그러면 소장품을 하나씩 들은 다음에 기념사진 촬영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분 한 분의 소장품을 이제 전달 받으시고, 자, 타임캡슐에 넣을 소장품 어떤 게 있을지 기대가 되네요.
네, 먼저 김동일 보령시장님께서는 세계와 연결된 16개 참가국의 미니 국기를 소장품으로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전달해 주실까요?
아, 시장님께서 16개 참가국의 미니 국기 타임캡슐에 넣어주실 예정이고요. 네. 다음은 최강호 민간조직위원장님께서는 키워드 생명과 연관된 주제관 머드큐브 박스를 타임캡슐에 넣어주실 예정입니다.
네, 그리고 충청남도 행정부지사이신 이필영 조직위원회 이사장님께서는요, 키워드 소원과 연관된 선박 모형을 타임캡슐에 투입해 주실 예정이시고요.
네, 이필영 부지사님께서 선박 모형을 또 준비를 해주셨네요.
네.
다음은 장동혁 국회의원님께서 키워드 행복과 연관된 박람회 캐릭터 배지를 타임캡슐에 넣어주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네, 정광섭 또 충청남도 국회 위원장님께서는요, 키워드 만남과 연관된 박람회 포스터와 또 리플렛을 타임캡슐에 투입해 주실 예정입니다.
자, 이어서 박상모 보령시 의장님께서는 키워드 기억과 연관된 박람회 기록 영상과 사진 CD와 USB를 타임캡슐에 넣어주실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받으신 것 같은데요. 우선 먼저
자, 어제 지금 들고 계신 캡슐에 넣으실 물건을 살짝 가슴 앞쪽에 대주시고요. 자, 타임캡슐에 봉인하기 전에 기념 촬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찍으실 분들께서 지금 사진을 촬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김동일 보령시장께서 키워드 3개와 연관된 이번 16개 참가국의 미니 국기를 타임캡슐에 투입하시겠는데요. 자, 넣어주시죠.
네, 넣을 때마다 박수 한 번씩 보내주시고요. 네, 고맙습니다. 다음은 최강호 민간조직위원장님, 감사합니다. 과감하게 넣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필영 우리 부지사님께서 또 함께 넣으셨고요. 장동혁 국회의원님께서,
네, 키워드 행복과 연관된 배지를 넣어주셨습니다. 계속해서 충청남도의회 정광석 위원장님께서는요, 네, 박람회 포스터와 리플렛을 넣으셨고요. 박상모 보령시 의장께서는요, 키워드 기억과 연관된 네, 박람회 기록 영상과 사진 CD, USB를 넣으셨습니다.
네, 송광석 범도민 대표께서 또 타임캡슐에 홍보물 국제행사 자료 넣으시면 되겠고요.
네, 김선호 범시민 대표께서 키워드 희망과 연관된 보령머드 화장품, 버드 산업 제품을 투입해 주셨습니다. 네, 임선배 자원봉사자 대표께서는요, 추억과 연관된 박람회가 모두의 추억으로 남길 바라는 그런 캐릭터 인형을 넣어주셨습니다.
자, 우리 전영식 정무부지사님 티셔츠. 자, 많은 분들이 입으셨던 티셔츠죠?
네, 그리고 동대초등학교 3학년 신동현 어린이는요, 어린이 사생대회 대상 수상 작품을 타임캡슐에 넣었습니다.
네, 멋있습니다. 아, 우리 어린이들도 안에 뭘 어떻게 넣었는지 한번 까치발을 딛고 확인했습니다. 자, 이제 2022년 이 뜨거웠던 여름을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봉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봉인은요, 공동조직위원회 김동일 보령시장님과 민간조직위원장이신 최강호 대표님, 또 이사장이신 이필영 행정부지사 세 분께서 봉인해 주시겠습니다. 네, 내일의 밑바탕으로 기억될 수 있도록 타임캡슐 세 분의 힘으로 봉인이 되겠습니다.
네, 자, 드디어 봉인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